지금 이 종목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같이 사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계속해서 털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거는 전형적인 개미 털기, 개미들 터는 세력들의 패턴입니다. 자, 털어낼 만큼 털어내고 또 세력이 방향을 좀 그때 정하면 그 다음은 속도전입니다. 자, 현재 지금 코나아이는 뭡니까? 바로 정부 정책 수혜, 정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지금 모바일 신분증과 전자지갑 그리고 이런 보급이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두 번째, 해외 확장, 바로 동남아, 중동 핀테크 파트너십 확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공공 프로젝트 하반기 대규모 입찰 예정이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현재 지역 화폐 의존도가 낮아지고 인증과 결제 플랫폼 매출이 좀 올라올 수밖에 없어서 영업이익은 올라오고 있는데 주가는 왜 내려가냐, 이런 말씀 많이들 하세요. 근데 이런 정책과 사업 모멘텀이 좋음, 이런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재료라는 거죠. 그래서 뉴스는 또 나중에 나오고 그 세력들은 그 전에 미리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주주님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 세력들의 의도에 간판당하지 말고 절대로 지금 여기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은 비중을 꼭, 꼭 늘려나가셔야 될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 8월 전에 지금 이 고점이 얼마였죠? 86,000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이 매물대 71,000원에서 6,000원대 매물대가 굉장히 지금 매물대가 많은데 지금 여기 굵은 파란 선 보이시죠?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 구간 표시한 구간입니다. 자, 고점 대비 조정폭이 약 40%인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거래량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도 꾸준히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물량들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자, 외국인들과 기관들 지금 매매를 한번 보시면요. 외국인들이 지금 초록색인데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과 또 기관들마저 갈색깔인데 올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기관들 단기 차익 실현 후 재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지금 현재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자, 6월에서 7월 이 부분 어떻게? 고점 추격 매수로 인해서 최근 손절로 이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심리적 지지선 바로 이 이동평균선까지 깨지자 바로 연쇄적으로 손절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제발로 말 좀 들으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털리고 있는 건 바로 우리 개미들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세력들은 이런 개인 물량들을 싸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싸게 가져가고 있잖아요. 우리 개인들이 계속 팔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주주님들 많이 당하셔서 아시겠는데 이런 고점 매수 이후에 개인들의 물량을 터는 겁니다. 자, 여기서 털리는 이유가 다들 아실 텐데 이런 심리적인 지지선 무너졌을 때 바로 공포심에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제일 중요한 거래량의 신뢰라고 보는데 이 거래량도 줄고 또 나오는 뉴스도 없어. 그러면 관심도가 하락했다고 해서 바로 손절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습니까? 세력들은 털기가 완료됐고 이때 이제 거래량 폭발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요. 그래야지 더 큰 상승이 나오고 단기 급등이 보일 수밖에 없고요. 자, 이렇게 이 코나 아이와 비슷한 정책 수혜주, 자, 개미털기 후 이 30%에서 50% 급등 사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지금은 외국인들, 이 기관들 버티고 있는 한 세력들은 판을 깨지 않고요. 이렇게 개인들만 계속해서 나갈 경우 어떻게? 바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 바로 55,000원 돌파하면 60만원에서 7만원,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래량 붙으면 단기적으로 8만원 전고점 뚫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제일 중요한 개미 털기 끝나면 반등은 빠르게 올 거고요. 이 속도 못 따라가면 수익은커녕 추격 매수로 또 한 번 다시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제 번호 위에 잠깐 올려드렸습니다. 9469-1103번으로 코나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외국인들 또 기관들 그리고 이런 신호를 반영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010-9469-1103번으로 그냥 코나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100% 무료고요. 그 대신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고요. 아시겠죠? 자, 일단 최근 한 달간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7월 말부터 어떻게 8월 중순까지 외국인과 기관들은 순매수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은 어떻죠? 매도를 하고 있다. 자, 8월 6일 개인들은 2300주 순매도, 외국인들은 1800주 순매수.
이렇게 계속해서 개인들은 팔고 있는데 기관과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사고 있다. 즉 주가 조정은 나오는데 이런 하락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담고 있다. 이게 무슨 의미죠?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항상 이렇게 개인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가격들을 낮춘 다음에 자기들은 조용히 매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자, 8월 들어서 계속해서 순매도 물량이 거의 다 개인에서 나왔습니다. 이거는 전형적인 개미털기 패턴이고요. 자, 왜 털까요? 지금 이게 바로 다음 상승을 위한 재료 확보와 그리고 물량 확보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엔 프로그램 매매 흐름을 좀 볼게요. 자, 프로그램 매매라는 건 단순한 개인 매매가 아니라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자동 매매 시스템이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자, 최근 보시면 매도 금액보다 어떻게 매수한 금액들이, 이런 금액이 많은 날들이, 매수 금액이 많은 날들이 바로 뭡니까? 조정 구간에서 반복되었죠. 그래서 특히 바로 13일과 14일 이 주가가 빠지는 날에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겉으로는 하락하는 것처럼 보여도 세력들 자금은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매집을 하고 있고, 자, 즉 눈에 보이는 가격 하락만 보고 우리 던진 사람들은 진짜 털린 거고, 진짜 세력들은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 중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떨어질 때 이렇게 손이 덜덜덜 떨리고 던지고 싶은 마음 저도 다 압니다. 자, 그런데 세력들은 그 심리를 노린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처럼 어떻게 거래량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거래량은 줄어들면서 가격은 계속 눌러놓은 상태에서 개인들이 던진 물량들은 전부 외국인들과 바로 이 기관들이 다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물량이 충분히 쌓이면 바로 뭡니까? 예상치 못한 뉴스나 재료들을 터뜨리면서 급등을 시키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의 전형적인 방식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뭡니까? 바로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방송에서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제가 가격과 구간, 조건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혼자 하면 절대로 이 타이밍 잡으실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 간단합니다. 자, 이 흐름을 보고도 그냥 지나가면 이번에도 바로 세력, 개미털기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지속해서 매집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개인만 털리는 장면, 이거는 매일 반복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번엔 우리 주주님들도 절대 털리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하세요, 또 매도하세요, 이런 타이밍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어떻게? 실시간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9469-1103번으로 지금이라도 문자 아니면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러한 부분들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이번에 올라갈 때만은 반드시, 이번에만큼은 반드시 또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들이 수익의 주인공이 꼭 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우리 주주님들, 저는 수익 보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은 항상 왜 나만 손실이야 맨날 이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꼭 이런 자료들 받아보셔서 뭐라고요? 저랑 같이 함께 수익 보자고요. 아시겠죠? 이번에도 개미털기 당하시면 절대 안 되시고 저한테 맡겨주시고 제 안내만 따라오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최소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손실, 리스크 이런 관리들은 다 해드릴 수 있다라고요. 아시겠죠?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지금 코나아이 더 오를 겁니다. 지금은 또 매집 기간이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타점 자체를 안내해드리면 그거에 따라서 안내 받아보시고 거기에 따라오시기만 하시라는 겁니다. 이번엔 꼭 털리지 마시고 같이 여러분들의 수익 주인공 되셔야죠. 아시겠죠? 제가 영상 끝에 선물까지 챙겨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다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화면에 보이시는 내용 절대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미지에 적혀있는 문장들 중에 하나라도 우리 주주님들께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또 투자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자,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하는 실수들을 좀 정리해놨는데요. 자, 이 5가지가 왜 중요하고 왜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손절을 대응을 잘 못해서 물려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상황입니다. 자, 처음엔 괜찮겠지 하고 버티는데요. 조금 떨어지면 반등하겠지. 설마 이 가격보다 더 빠지겠어? 자, 그러다 한순간 어떻게 됩니까? 회복 불가능한 수준까지 내려가 있죠. 손절은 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에서 이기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절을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뭡니까? 희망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냉정하죠. 이런 희망이 아닌 데이터와 또 전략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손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결국엔 더 큰 손실을 감수하게 되고, 그 다음 기회가 왔을 때 자금이 묶여 있어서 대응할 수가 없다.
이게 반복되면 뭡니까? 바로 결국 시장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이 리스크 관리 부분입니다. 리스크 관리 너무 당연하고 흔한 말이라 좀 귀에 익으셨죠. 하지만 실제로 리스크 관리를 좀 제대로 실천하고 계신가요? 자, 내가 한 종목에 얼마나 비중을 뒀는지, 또 떨어질 경우 어떻게 손절할 건지 계획을 세워놓고 들어가는 분 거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릴 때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또 감정적으로 매도하거나 손을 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리스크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자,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뭔지 아십니까? 바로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라 바로 손실이 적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큰 수익을 낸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성공한 투자자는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잃지 않고 또 시장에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실력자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세 번째 뭡니까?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 요즘 단타 영상도 굉장히 많고 단기 급등 종목 이야기 참 많죠. 자, 실제로 이걸 잡는다고 10% 20% 수익 나는 종목이 있어도 그걸 잡는다고 해서 수익이 날까요? 자, 대부분은 그 고점에 잡고 눌림에 당하고 결국 이 반복 패턴을 계속해서 당한다는 겁니다. 자, 단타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아무 종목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타점과 거래량, 수급, 뉴스까지 모든 걸 고려해서 움직여야 되는 고난이도 매매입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감정 단타 매매입니다. 자, 조급해서 들어가고 손실 보면 더 조급해서 물타기 하고 결국 탈출도 못하고 손절도 못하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이 낳은 결과입니다. 두 번째 뭡니까? 바로 나만 손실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자, 이 말 진짜 많이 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도 공감하고요. 자, 왜냐면 진짜로 혼자 하면 그렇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고 혼자 뉴스 찾아보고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잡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또 고민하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왜 나만 안 되지 이런 생각 드실 수밖에 없다고요. 하지만 이런 고민 다들 다 같이 똑같이 하고 있고요. 누구나 손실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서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이런 데이터 기반의 전략과 또 실시간 피드백, 이런 가능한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잘못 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다른 시선에서의 진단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주식은 혼자서 하는 싸움이 아니라 사실은 정보와 흐름, 이걸 빨리 공유하고 함께 대응하는 싸움입니다. 자, 마지막 뭡니까? 꾸준한 수익. 이거야말로 모든 투자자분들의 꿈이죠. 근데 이걸 꿈만 갖고 실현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단 한 번의 대박으로 완성되지 않고요. 이런 바로 누적 수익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복리 효과죠.
자, 오히려 소소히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을 반복적으로 실현하는 구조, 그게 누적 수익이 되고 안정적인 수익 포트폴리오가 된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첫째는 전략, 그리고 두 번째는 리스크 관리, 그리고 세 번째는 실시간 대응, 그리고 이걸 갖추면서 여러분들 꾸준히 수익 낼 수 있고요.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나한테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뭐라고요? 9469-1103번으로 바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바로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고요. 꼭 기억하세요. 9469-1103번으로 대응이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주식시장의 실시간 흐름과 또 숨겨진 세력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여기에 매집 패턴과 반등 포인트를 짚어주는 핵심 정보가 우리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자, 문자 하나로 간단하게 끝나는 요청이지만 바로 뭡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정보는 여러분들의 계좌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이 세 가지를 저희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다뤄지는 바로 핵심, 바로 손실 복구부터 제가 꼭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로 어느 정도 손실을 본 상황입니다. 처음에 단타로 몇 번 해보다가 물려버리고 또 기다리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그 다음 반토막 나고 손절. 이거 누구나 겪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손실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 있어도 쉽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또 떨어지면 어떡하는 이런 불안감이 먼저 오기 때문에 중요한 건 명확한 진입 타점과 수익 전환 전략입니다. 그걸 저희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석해서 드리고요. 또 단순히 이 종목 좋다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봐야 되는지, 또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문자로 알려드리는 시그널은 매수 매도 시점을 기준으로 좀 구성되어 있고 또 시장 흐름이 반영된 실시간 전략이기 때문에 타점 자체가 명확합니다. 자, 두 번째 뭡니까? 세력 매집주. 자, 특별 분석이 또 제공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바로 강력한 방법은 세력 매집주의 움직임을 먼저 포착하는 거예요. 이건 뉴스나 기업 공시로 절대 알 수가 없고요. 차트만 봐도 감이 안 잡히는 영역이에요. 하지만 반복적인 수급과 패턴, 이런 특정 가격대에서의 대량 거래, 그리고 장마감 직전에 매수 체결량을 보면 세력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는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매집 패턴을 좀 집중해서 집중 분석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제공을 하기 때문에 꼭 뭐라고요? 9469-1103번으로 지금 당장 기회라고 보내주시라고요. 그러면 제가 바로 이걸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바로 세력 매집주가 여러분들 수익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분석이 단순 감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급 데이터 기관과 외인의 포지션 변화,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상 매물대의 소화 정도를 종합해서 분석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뉴스나 이슈에 흔들리지 않는, 또 휘둘리지 않는 그런 정보라는 겁니다. 단기 급등만 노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명확하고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문자 받는 분들 중에 사자마자 올랐다, 계좌가 또 오랜만에 반등했다, 이런 피드백이 계속해서 오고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는 바로 차트 기초 교육입니다. 교육. 자, 우리 주주님들 이제 막 시작해서 뭐부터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유튜브에서 차트 보는 법 검색하면 온갖 고급 용어, 복잡한 설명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초 지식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봉차트. 자, 봉차트 어떤 신호를 읽을 수 있는지, 이동평균선, 이건 단순한 선이 아니라 매수매도 심리를 보여주는 거고요. 또 거래량, 거래량이 곧 신뢰를 회복합니다. 거래량이 왜 터지는 이런 기본 원리 같은 것들을 제가 내용을 짧고 간결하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건 단순 강의 영상이 아니라 실제 종목 예시를 통해서 눌림목이 어디고 또 여기서 진입 가능한 이유, 이런 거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론 중심이 아니라 바로 뭐라고요? 실전 중심의 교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질문도 가능하고 매일매일 차트 실적 적용도 예시로 공유됩니다. 그래서 차트 교육을 통해 단순히 보는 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실전 투자 감각까지 익히게 될 수 있고요. 지금 바로 뭐라고요? 9469-1103번으로 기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복잡한 절차 없고요. 여러분 계좌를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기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매일 아침장 시작 전에 핵심 정보가 바로 도착할 뿐더러 실시간 흐름과 강세 섹터, 주요 테마 분석과 동시에 오늘 반등 예상 종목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단순 이벤트가 아니고 단기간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일 제공되고 실전형, 뭐라고요? 실전형 정보기 때문에 여러분처럼 주식으로 수익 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미 손실에서 탈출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공부도 함께 하신 분들까지 위한 꾸준한 시스템입니다. 자, 이 영상은 곧 끝나겠지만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 지금 이 문자 하나가 이 메시지 하나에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듯이 뭐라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흐름 타고 반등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고요. 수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